2차 검증을 위해 FDR은 국내 기술 부족으로 각각 미국 워싱턴으로 보내져 현지 당국과 우리 정부가 분석 작업을 닷새간 진행해왔습니다. 그런데 분석 결과 두 장치 모두 충돌 직전 4분 동안 자료 저장이 중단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국토교통부 항공철도 사고조사위원회는 사고 당일인 12월 29일 아침 8시 59분부터 아침 9시 3분까지 항공기가 콘크리트 둔덕을 충돌하기 직전까지 FDR과 CVR 저장이 멈췄다고 확인했습니다. 여기서 말한 아침 8시 59분은 사고 직전 기장이 메이데이, 즉 조난 신호를 외친 시점인데 이후 비행기 고도를 높였다가 착륙 시도 상황까지 분석이 어렵게 된 겁니다. 전문가들은 조류와 같은 물리적 충돌보다는 변압기 오작동으로 인해 전기가 끊기면서 두 장치가 제대로 기능하지 않았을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변압기라는 거죠. 그게 릴레이가 제대로 작동이 안 되면 그게 연결이 안 돼요. 물리적 충격이 아니고 전기적 충격. 예를 들어서 뭐 쇼트가 돼가지고 스파크가 팍 튀었다든지.
두 장치 모두 사고 원인 파악의 핵심 자료지만 당장은 확보가 어려운 만큼 규명 과정에 차질이 빚어질 전망입니다. 다만 정부는 원인 분석에는 두 자료 외에도 다양한 자료가 필요한 만큼 미 교통안전위원회와 정확한 원인 규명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조사 완료 시점에 이르면 공청회와 함께 필요한 경우 유가족에도 공개 가능한 범위에서 최대한 알리겠다고도 덧붙였습니다. 분석에 입회한 정부 조사관들은 오는 13일까지 귀국한 뒤 조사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YTN 박희재입니다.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유가족들이 정부와 함께 오는 18일 합동 추모제를 올리기로 했습니다.
유가족 대책협의회는 사고 원인 조사가 객관적이고 투명하게 이뤄지도록 철저하게 감시도할 예정입니다. 김범환 기자입니다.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2주일째. 희생자 179명이 모두 영면에 든 뒤 유가족들이 무안국제공항에 다시 모였습니다. 유가족들은 3시간이 넘는 전체 회의에서 합동 추모제 일정 등에 대한 의견을 모았습니다.
1월 18일 토요일 11시에 유가족 합동 추모제를 실시한다는 것. 이것은 저희 유가족뿐만이 아니라 정부 차원에서 실시한다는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추모제는 추운 날씨 등을 고려해 공항 청사에서 올리기로 했습니다. 추모제를 마친 뒤 유가족들은 마지막으로 참사 현장을 찾을 예정입니다. 유족 대표단은 당분간 그대로 유지됩니다. 수색은 날씨 좋은 날 사흘 정도 더 해서 추가로 나오지 않으면 종료를 선언하기로 했습니다.
정부에서 정말로 하나의 거짓도 숨김도 없이 정확하게 해주실 거라 믿습니다.
유가족 대책협의회는 광주에 사무실을 두고 항공사 측과 추후 현안 등을 협의해 나갈 예정입니다. YTN 김범환입니다.
전남 구례에 있는 야산에서 불이 났지만 3시간 30여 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산림청은 어젯밤 9시 40분쯤 전남 구례군 광이면에 있는 야산 중턱에서 불이 났다는 신고를 받고 진화 차량 10대와 인력 30여 명을 투입해 진화 작업을 마쳤다고 밝혔습니다. 날이 어두워 산불 진화 헬기 투입이 어렵고 진입로가 없는 산 중턱에서 불이 나 진화에 어려움을 겪은 걸로 확인됐습니다. 산림당국은 산불 진화가 마무리되면서 산불조사 감식반을 투입해 원인 조사와 함께 정확한 피해 면적과 재산 피해 등을 확인할 계획입니다. 어젯밤 8시 40분쯤 경기 고양시 선유동에 있는 창고형 비닐하우스에서 불이 나 50여 분 만에 꺼졌습니다. 이 불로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신발 등을 보관하는 비닐하우스 8개 동 이상이 불에 모두 탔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목격자 등을 상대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피해 규모도 확인하고 있습니다. 공천 개입 의혹 등을 수사하는 검찰이 이른바 황금폰의 방대한 내용을 복원해 증거자료를 수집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재판은 오는 20일 열리고 명태균 씨의 보석 여부도 조만간 결정될 전망입니다. 박종혁 기자입니다.
검찰은 지난달 3일 명태균 씨와 김영선 전 의원을 구속 기소하면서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만 적용했습니다. 두 사람이 지난 2022년 8월부터 석 달 동안 공천과 관련해 8천여만 원을 주고받았다고 판단했습니다. 공천 개입 의혹 전모를 밝히기 위해 새해 들어서도 명 씨를 계속 불러 조사하는 등 관련 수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이른바 황금폰에서 확보한 15만여 건의 방대한 SNS 메시지 등 자료도 확인하고 있습니다. 앞서 의혹을 제기한 강혜경 씨에게서 확보한 명 씨의 컴퓨터에선 윤석열 대통령 부부와